십자가와 겨자씨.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. 겨자씨는 땅에 심길 때에는 땅에 있는 모든 씨앗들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지만 심긴 후에는 모든 나무들 중에서 가장 크게 자라나서 큰 가지들을 뻗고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날아와서 그 가지와 그늘에 둥지를 틀 수 있게 된다. 아멘. 예수가 말씀하시기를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땅 위에 심긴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천국, 작은 천국의 모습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. 겨자씨는 천국에 대한 상상적인 그리움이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서 시작됩니다. 그런 겨자씨가 자라서 마침내 나무가 되듯 아버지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. 십자가는 세상에 대하여 죽고 천국의 씨앗을 심는 자리입니다. 십자가는 천국에 대한 그리움이 자라나는 자리입니다. 그러므로 내가 선 지금 이곳인 가정, 교회, 직장에서 십자가 생활하기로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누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